이 세상의 부모 마음
타는 냄새 난다.
라는 사람이에요.
남편을 해줘야지 안주를.
도망을 세 번을 갔어요.
봄날에 만들에 일 등은요, 첫 번째 어머님은, 자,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양성호입니다. 행복이 흐르는 도시 영월에서 재미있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부모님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엄마 손맛 밀키트를 만들면 어떨까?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컨텐츠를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요. 저희와 함께 요리를 해주실 어머님들을 모셨습니다. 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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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영월에서 요리를 굉장히 잘하기로 소문이 나신 어머님들을 모셨는데요. 혹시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나는 영월에 사는 김희자입니다.
최영순입니다. 잘 봐주세요.
아파트에 삽니다.
네.
이마선이랍니다. 잘 부탁합니다.
우리 어머님들께서 이렇게 랍스타 드셔보셨어요?
게처럼 생긴 거.
오, 맞아요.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보기는 봤어.
네. 오늘 제가 일삼사공 고메 밀키트로 준비한 게 바로 짜잔! 랍스터 미소전골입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요리를 하기 앞서서요, 오늘 어머님들과 함께 요리 대결을 할 건데요. 그 게임의 룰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골과 어울리는 음식을 우리 어머님들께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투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일 등을 하시는 어머님은요, 그 음식을 밀키트로 만들어서 자녀분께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랍스터 미소전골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끓을 동안 잠시 토크 한번 할까요? 토크. 제일 자신 있는 요리 어떤 거 있으세요?
우리 때는 뭐 주로 미역국, 육개장, 깍개술 하나씩 끓여야 돼요.
네.
제가요 신랑이 이름 또 놀아서요 시집살이 하리라고
네.
아이, 신랑이 왜 나오나. 매일 하는 이 얘기하는 신랑.
해가지고요 닭을 먹였어요.
아유.
있잖아요. 나라고 뭘 사래요. 내 좀 나 자기 엄마가 오니까는 왜 받아들였느냐요.
말씀 도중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어머님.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딱딱한 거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이렇게 이제 재료들을 넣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아까 이게, 이거 카메라 돌기 전에 우리 어머님들께서 아, 노래해도 되냐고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 요즘 경로당에서 어떤 노래가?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행복하라고 여기까지만 할게.
아, 좋습니다.
잘한다.
복지센터에서 이렇게 춤 같은 거 추, 추세요?
우리 춤추러 가잖아. 우리 춤추러 가는 게 아니라 운동이야.
어떤 운동 하시는 거예요?
기공, 기공.
어, 그럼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네, 보여주세요.
그 고추도 들었나 매콤한 냄새가 나네.
<laughs> 너무 질러, 너무 질러.
경로당에서 가장 즐거운
맨날 화다 치는 게
그냥 모임이 이 형님 편은 십 원짜리, 우린 백 원짜리.
아, 점심원으로 치시는 거예요?
이건 또 젊다고 저거 돈 많다고 빼고 잔치고.
돈 많은 게 아니야.
자녀분들이 정말 좋아하던 음식 있으세요?
예, 우리 사이는 좁쌀 막걸리를 제일 좋아합니다.
우리 아저씨는 그걸 아주 싫어하니까는 아유, 나는 아예 그걸 입에 안 대니까 나는 콜라를 먹어도 취하는 사람이에요.
자꾸 안주를 좀 좋게 해가지고 속이 안 상하도록 해줘야지. 안 돼도 그러니까 남편을 해줘야지.
일단은 네네네네.
중지 중지
아유, 내가 도망을 세 번을 갔어요. 아이고.
중지 중지.
아, 술은 정말 안 좋습니다. 일단 술은 네, 술은 백해무익한 거니까요. 네. 이제 어머님, 아, 네, 이제 진짜
맛있다.
아유, 진짜 있어 아주.
와, 아,
야, 고맙습니다.
음, 아,
게살은 안 쫄깃쫄깃한데 이거는 쫄깃쫄깃하네.
국물도 시원하고
시원하고 좋아요.
다 좋습니다.
<laughs> 진짜 다 좋으신 거 맞죠?
네.
다 좋아요.
아이, 맞아. 그래서 내가 이걸 국물 다 먹었잖아.
네. 진짜 다 드셨어요. 언제, 언, 이거 아까 제일 많이 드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어머님들께서 이 미소 전골과 어울리는 음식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를 다 먹었어요.
어, 어, 어머님 이게 뭔가요? 산삼인가요? 기대가 되는데. 네.
더덕구이 안 드셔봤었어?
더덕 뭐 남자한테 좋은가요?
얘 남자한테 좋은 거예요.
어떤 요리인가요?
곤드레 밥이요.
곤드레 만드레 나는 취해버렸어.
만들에 나는 취해버렸다.
오, 칼질이 남다르신데 우리 어머님 어떤 요리인가요 오늘?
이걸 주물러 가야 돼요.
주물러. 어, 이따가 저 필요하시면 도움 필요하시면은 말씀 주세요. 어, 제가 힘을 좀 써볼까요?
한번 써보세요.
어, 한번 해볼까요?
음. 아니, 아니 너무 박살내면 안 돼.
요리를 정말 못하네요. 저는 진짜.
그죠, 그래.
와, 근데 확실히 이게 오랜 세월 또 이렇게 음식을 만들다 보시다, 만드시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세요, 손놀림이.
많이 넣지만 가장 조금 넣었어.
조금 넣었어.
아, 그, 아, 가만히 주물러도 넣을 거 넣고 주물러야지.
두 분 원래 사이 좋으시죠?
사이 안 좋아해.
간이 됐어.
그리고 동강 다슬기 유명하잖아요.
동강 다슬기가 유명해요, 예.
네.
다슬기는 유명한데 이거 불 낮춰야 되지 않아?
네.
타는 냄새 난다.
다른 냄새 꺼요.
파는 냄새. 다슬기로는 어떤 거 만들어 드세요?
아이고, 못 나오면 돼.
아욱하고.
아욱하고 두 가지만 들어가면 돼요.
아니 진짜 오늘 근데 선택을 해주시는 요리들이 다 랍스터 미소전골이랑 다 잘 어울리는 반찬들을 해주고 계시는데 저희 또 집에 본가에 계시는 저희 어머니의 또 집밥이 그립습니다. 자, 이제 어, 음식이 다 완성이 됐으니까요. 모든 스태프분들이 다 시식을 한번 해보시고요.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모든 스태프분들이 투표를 해주셨거든요. 일삼사공 고메 밀키트와 함께한 우리 어머니들의 요리 대결, 그 일 등은요. 첫 번째 어머님은, 첫 번째 어머님은 더덕을 가지고 더덕구이를 <laughs> 만들어주셨습니다. 진짜 공개합니다. 단 한 표 차이로 우승을 한 요리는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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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드레 나물로 곤드레 밥을 만들어주신 두 번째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우후! 여기 카메라 한번 보시고 어떻게 소감 한마디.
너무나 즐겁고 뭐 평생 죽을 때까지 야 내가 또 이 생각을 또 자, 자꾸 하게 되겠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아, 좋습니다. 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자녀분들께서는요, 맛있게 또 곤드레밥 어, 어머님 직접 만들어 주신 거니까요. 저희가 빠르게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행복이 흐르는 도시 영월에서 어머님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저는 다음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여행원의 하이원의 안녕!
은주야, 저 곤드레 밥을 했는데 여기 오늘 모임에서 엄마 일 등 했다. 그런데 너무 맛있으니까 너도 잘 곤드레 밥 먹으러 와. 엄마가 해줄게.
우와, 택배 왔어요. 할머니 택배네. 와, 와, 곤드레. 음. 곤드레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완전 맛있겠어. 맛이 어때, 아들?
맛있어.
맛있어?
음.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음, 많이 드세요.